우리 외투를 준비합시다. 촛불을 준비합시다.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한 여성으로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자신의 힘으로 이룩한 것 하나 없이 논문도 경력도 조작으로 일관하다가 배우자를 조종해 사적 이익을 취해온 김건희 씨는 처음 국민들에게 모습을 밝혔을 때부터 내내 이 땅의 여성들을 참담하게 만들었습니다. 유리천장을 깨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는 모든 여성들은 여성이라는 굴레를 모두 벗어버리지 못했습니다. 그런 우리 여성들은 오빠라 부르는 남성을 이용해 열 손가락으로도 헤아리지 못하는 비리를 저지르는 김건희 씨로 인해 오물을 뒤집어 쓴 느낌을 받습니다. 김건희 씨, 당신이 저지른 범죄를 온 검찰이 총동원이 되어 덮어버리는 형국에 이 땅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여성들은 절망하고 있습니다. 거짓과 탈법, 범죄로 이어온 당신의 인생이 부귀와 영화를 누릴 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